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시창작법, 이것만 알면 시쓰기 고수된다. 오늘은 제일 강 시란 무엇인가 중에서 육 장 시의 분류라는 제목으로 수업하겠습니다. 시의 종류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서정시가 있고, 그 다음 서사시가 있죠. 그리고 극시가 있습니다. 서정시는 개인 주관적인 정서를 비교적 짧게 압축하여 의미를 노래한 것들을 말합니다. 서정시는 음악성이 두드러진 시적 양식입니다. 시에서 음악성이란 운과 운율을 통해 만들어낸 리듬을 뜻하는데요. 최근 트렌드의 시들은 과거에 많았던 정형시보다는 다소 긴 산문시의 성격들이 어렵지 않게 눈에 보입니다. 운율들이 안으로 숨은 내재율의 시들이 많은 편이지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요즘 시 모두가 이 서정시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서사시가 있는데요. 서사시는 대개 내용이 객관적이고 웅장합니다. 민족적 영웅이나 특별한 역사적 인물의 개인 업적 또는 집단의 중대한 행적을 노래한 시이기도 한데요. 비교적 긴 형식의 이야기체 시를 말합니다. 호머의 일리어드와 오딧세이, 단테의 신곡 같은 것들이 서사시에 들어가죠. 이러한 것들은 과거 중세의 프랑스를 거쳐 오늘날의 소설로 발달한 소설의 전신이기도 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극시가 있습니다. 극시는 희곡의 형식을 빌려서 연극, 오페라, 뮤지컬 등에 쓰이는 시적인 대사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극시의 하나로 예를 들어 볼까요? 셰익스피어의 오셀로 오막 이 장 중에서 오셀로 대사와 같은 것들이 극시에 속하죠. 순결한 별들아, 그것을 입 밖에 내지 않게 해다오.
백설보다 희고 설화 석고보다 매끄러운 아내의 살결에 상처는 내지 말자. 이렇게 무대 위에서 화려한 배우가 자신의 감정을 온몸에 담아 독백하듯 또는 관객을 향해 외치듯 대사를 읊습니다. 이런 것들을 극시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 강으로 넘어갑니다. 제이 강 시는 왜 쓰는가 라는 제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은 왜 시를 쓰는가? 시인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 다음 수업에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조금씩 점점 더 흥미진진할 겁니다. 여러분이 정성껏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께 시는 제가 가르치겠습니다. 이상 시인, 소설가 김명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